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도 주님을 위해 한평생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대통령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 국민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우리가 한마음 한뜻 되어서 미래를 향해서 우리가 달려나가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대한민국의 그 사명을 감당케 하시고, 오늘 성찬 예배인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지켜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구월을 맞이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예배 첫 시간 주님 앞에 달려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불러 주셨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 지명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오니 아버지, 대한민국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무엇보다 대통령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대통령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시되 야훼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하셨사오니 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분열치 아니하게 하시옵소서. 흑암 악한 사단의 세력이 분열케 하는 그 악한 것들을 멸하시옵소서. 분열케 하는 흑암의 세력을 멸하여 주시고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으로 대한민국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 되게 하시옵소서. 온 국민들이 하나님 지혜롭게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대통령에게 지혜를 주시고 위정자들 모두에게 지혜를 주시고 국민들에게 지혜를 주시어서 미래를 향하여 꿈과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입혀주시고 오늘 성찬 예배입니다. 성찬의 귀한 은혜가 예배하는 모든 자들에게 충만하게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오니 대통령이야 모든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야훼를 경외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야훼를 경외하며 국민들을 섬길 수 있는 위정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여와 야가 진보와 보수가 하나 되게 하시고 그래서 대한민국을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그렇게 이끌고 나갈 수 있는 능력 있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민들에게도 지혜를 주시어서 분열치 아니하게 하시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대한민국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명을 감당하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귀한 성찬 예배 구월 첫째 주일입니다. 하나님, 이 귀한 성찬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강물같이 흐르는 아름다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구월 첫째 날 첫째 주일입니다. 무더웠던 날들이 이제 조금씩 그렇게 잦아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그 섭리, 그 섭리 속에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따라합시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 본문 말씀은 이십이 절부터 시작됩니다. 내용이 길어서 또 그냥 삼십오 절부터만 읽었는데 이십이 절부터 보면 위에 보면 생명의 떡이라고 여러분 성경책에 보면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떡 그러면 먹을 것 아니겠습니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모든 인생들은 이 먹는 것, 먹는 것에, 먹고 사는 문제에 큰 관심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예외는 아니었죠. 그 당시에 많은 이들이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빈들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빈들에서 남자만 오천 명 되는 그 많은 사람들, 배가 고픈 그들을 그냥 돌려보내지 아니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랍니다. 흥분되어집니다. 로마의 압제하에서 정말 우리를 구원해낼 메시아인가? 라고 그들은 흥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붙잡아서 억지로 임금 삼으려고 했다고 육 장 십오 절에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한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디베랴에서 배를 타고 모여들고 예수님을 찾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임금 삼으려는 그 상황을 보시고 산으로 혼자 올라가시게 되어지지요. 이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막 찾습니다. 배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예수님을 찾다가 어렵게 다음 날 예수님을 찾게 되어지고 만나게 되어지면서 그들이 오늘 잊지 않았지만 이십오 절에 보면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라고 묻게 되어집니다. 자, 그들이 묻는 그 물음이 무엇일까? 오늘 우리가 예수님과 이, 이 사람들의 대화를 통해서 정말 우리에게 오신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진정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그들은 랍비여 여기 언제 오셨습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반가운 마음에 그들이 선생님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찾았다고요? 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그 물음에 예수님께서 정색을 하고 대꾸하십니다. 질문을 하시는 그 질문에 정색을 하시고 정확하게 그들에게 핵심을 찌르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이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무슨 말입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너희들 나를 찾는 이유가 뭐야? 진정한 마음이 아니라 너희들 먹을 것 때문에 나를 찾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던지신 거예요. 물론 먹는 걸 찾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진정한 문제가 뭐냐? 이, 이 먹에 먹는 것, 육의 양식만을 찾고 있는 그것은 문제가 있다, 잘못된 것이다 라고 우리 주님께서 그들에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이 배고픔을 해결하는 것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물론 인생의 배고픔은 큰 문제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아프리카나 이런 데 보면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정말 굶어 죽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물론 인생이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되어야 할 문제이지만 진정, 진정한 인생으로 이 땅에 온 우리들이 먹고 사는 문제들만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는다면 그것은 너희들이 나를 찾는 근본 목적은 잘못된 것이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저께까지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그렇지요? 아니, 어제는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셨는데 오늘은 뜬금없이 야, 그게 전부가 아니야 라고 말씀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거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어저께까지는 이, 이 많은 백성들이 예수님을 따르면서 말씀을 사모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정말 그들은 사모해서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랐거든요. 그리고 빈들에서 그 말씀을 듣고 아멘 아멘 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 이후에 주시는 양식을 먹고 놀란 겁니다. 순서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날 그것을 경험하고 나니까 이 사람들이 어? 말씀은 어디 가고 예수님 그 떡만 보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순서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걸 아시고, 야, 너희들이 지금 나를 찾는 이유가 어제까지의 그 순수함은 없어진 거야. 지금 떡 때문에 나를 찾고 있잖아. 나 임금 삼으려고 그러는 거지. 여기에 대한 걸 말씀하신 거라는 거죠.
우리 예수님께서 이 마귀에게 시험 받을 때 뭐라고 그러셨어요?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서 다 같이 시작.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그 뒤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지. 육신으로만 존재된 인생이 아니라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고 백성들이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 아니냐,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라고 말씀을 하니까, 그러면 예수님 어떻게 무엇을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무엇을 하면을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면이라고 묻는 그들에게 차원 높은 대답을 다시 해주고 계십니다. 행위를 묻는 그들에게 믿음을 대답하시는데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하니까 뭔가 새로운 일을 또 해야 되는가 했는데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것, 나를 믿는 것, 하나님이 보내시니 나를 믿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일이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 교회에 나와서 이런 일 저런 일 하는 것, 뭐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안수집사가 되고 그 일 이전에 예수를 믿는 것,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교회에 나와서 많은 봉사자들이 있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많은 일들을 합니다. 찬양대도 하고 교사도 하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를 믿는 것, 예배를 드리는 것이 가장 우선이다 하는 것. 아멘이십니까? 꼭 기억하십시오. 무엇 때문에 교회에 나오는가? 우리는 예수 믿는 그 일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일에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예수 잘 믿는 것. 아멘? 아멘이십니까? 근데 이 유대인들은 그 당시에 이것을 이해할 수가 없었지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영생이다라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 질문을 또 합니다. 여전히 다른 표적을 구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 그것이 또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가? 결국은 사 차원의 우리 주님께서 삼 차원의 인생들하고 대화를 하려니까 이 코드가 잘 안 맞고 있는 거예요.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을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어저께 분명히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셨잖아요. 엄청난 기적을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이죠. 그랬으면 아, 이분은 정말 그렇게 말씀을 주셨을 때 아, 이분이 하나님이 베풀, 우리에게 보내주신 진정한 메시아이구나를 깨달아야 되는데, 사실은 그 당시 상황에서 그것을 깨닫기는 쉽지는 않았겠지요. 메시아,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왕으로, 임금으로 오실 메시아였지, 그렇게 그냥 한낱 인생 삼십 대 청년으로 그렇게 그냥 무리를 끌고 다니는 그런 사람으로 생각을 못했겠지만, 어쨌든 사 차원과 삼 차원은 이게 코드가 안 맞기 때문에도 그렇긴 해요. 어쨌든 그래서 그들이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에게 표적을 뭐 보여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옛날에 우리 선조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만나를 베풀어 주셨는데 뭐 다시 한번 뭘 좀 보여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이다라는 사실. 예수님을 그냥 그렇게 보여주신 그대로 믿으면 되는데 그들은 또다시 그렇게 표적을 구하면서 세 번째 질문을 하는, 예수님에 대한 불신앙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만나를 소재로 해서 참 떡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자신이 세상에 생명의 떡으로 오셨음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이죠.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여러분, 여러분이 알도, 알다시피 만나는 광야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매일 내려주신 양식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매일의 양식, 이 매일의 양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게끔 했던 양식이었던 것이지요. 그리고 시험했던 것이죠. 매일 하루치만, 하루치씩만 갖고 가. 욕심내지 마. 하루치씩만, 일용할 양식만 갖고 가. 하나님을 어, 정말 신뢰하는가 안 하는가를 시험하시기도 했던 것이 만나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만나가 모세를 통해서 내려왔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원래는 만나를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만나가 모세를 통해서 내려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그 이스라엘 후, 후세들은 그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만나, 그러니까 예수님 당신을 통해서도 뭔가 좀 보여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준 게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거야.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광야에서 만나를 베풀어 주신 것이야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믿는 자들에게 새로운 만나, 먹으면 영원히 주리지 아니하는 진짜 만나, 참떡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라고 정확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아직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이들은 여전히 주님, 정말 그렇게 영원히 먹는 떡이라면 그 떡을 우리에게 지금 계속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늘 로마의 압제하에서 늘 먹고 사는 문제가 힘이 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니 그 떡을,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시옵소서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사 차원과 삼 차원의 그 이야기를 따로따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늘 가장 중요한 선언을 하고 있으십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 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육의 양식으로만 살 수 없고 영의 양식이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우리가 얻고 영원히 주리지 아니하고 목마르지 아니할 수 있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의 떡이신 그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생명의 떡을 먹게 되어지면 우리는 분명히 변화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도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아침 시간에 이 자리에 달려나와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남들 다 자고 있는 시간에 이 아침 시간에 여기 나와 있는 이 모습이 바로 변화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청년 사울을 보십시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눈에 살기가 등등했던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살기 등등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그가 마음 가운데 품고 난 이후에 그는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그렇게 반대했고 그렇게 예수님을 막아내려고 했던 그 예수님을 그는 전하기 위해 목숨 걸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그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았던 사도 바울로 그렇게 그는 변화된 삶을 살았던 것으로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저와 여러분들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왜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우리 안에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양식인 예수님을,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 목사님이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하신 그 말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삶으로 경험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그 안에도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으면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주리지 않는데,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지금 생명의 떡인데, 내가 생수인데 너희들이 지금 나를 앞에 두고도 나를 믿지 않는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믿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사탄의 방해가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을 볼까요? 다 같이 시작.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예수를 믿고 안 믿고는 사람이 그냥 그렇게 나 교회 나갈게 안 나갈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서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것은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사단의 그 방해를 하나님께서 다 정리해 주시고 막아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 안에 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닫는 것이 정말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거부하지 않고 믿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 이것은 바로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은혜 중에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마음 가운데 품고 평생을 감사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죄인들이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고 아들을 믿어 구원을 받았다면 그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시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오늘 삼십구 절 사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으로 오셔서 사람들로 하여금 믿어서 영생을 얻게 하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그 뜻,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예수님이 떡이 되셔서 사람들에게 먹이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살리게 하시려는 목적을 가지고 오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 예수님의 생명 주시고자 하는 그 마음을 깨닫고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행하여야 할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냥 나만 그 떡을 먹고 나만 영생하는 삶이 아니라 내 가족이, 내 주변의 사람들이 이 영원한 생명인 예수님, 이 영원한 떡이신 예수님을 잘 먹고 영생을 함께 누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왜 전도해야 돼요? 그냥 하나님이 올 사람은 오게 한다며요. 아니요. 사단 마귀가 막고 있다니까. 아까 우리가 성경 읽었잖아요. 사단 마귀가 막고 있어요. 그것을 그것을 우리가 깨닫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서 사단 마귀가 막고 있는 것을 열어주고 그들에게 생명의 떡을 전해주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행하여야 할 사명인 것을 깨닫고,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이 그 사명을 잘 감당하셔서 여러분 베드로와 많은 제자들을 사람 낚는 어부로 불러주셨고 사도 바울을 이방인을 위한 그런 사도로 불러주셨던 것과 같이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을 생명의 떡을 나눠주는 그런 사명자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부르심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셔서 일부 예배에 나와 열심히 기도하고 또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이부의 그런 예배를 잘 드리면서 여러분 오늘 이 생명의 떡을 여러분 마음에 품고 세상에 나가서 그 생명의 떡을 잘 전달하셔서 많은 이들을 살리는 일을 감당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그 떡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영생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일진데 그 은혜를 마음에 깨닫고 하나님 그의 생명의 떡을 세상 속에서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월 한 달을 주님 앞에 드리며 가슴에 손을 얹으십시오. 연약한 것을 치료하신 주님을 기대하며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십시오. 하나님이 치료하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사오니 살아계신 하나님은 야훼 라파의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야훼 샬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치료하시고 염려와 근심을 다 제거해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들 이렇게 귀한 예수님의 찢기신 살과 흘리신 피를 기념하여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 이 귀한 성찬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들의 모든 육신의 연약함을 치료하심을 감사합니다. 깨끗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꾸짖고 명하노니 모든 질병의 저주는 모든 성도들의 육신에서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강건함을 누릴지어다. 건강하여서 하나님 새로운 피조물로의 온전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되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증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야훼 샬롬의 그 평강의 주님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하시어서 모든 우울함과 두려움을 제하여 주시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이부 예배가 잘 드려지는 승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정가정마다 하나님의 평강이 넘쳐나며 하나님 가정가정마다 온전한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구하여 싸우니 믿고 구하여 싸우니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믿음대로 치료함 받았습니다. 믿음대로 형통한 복을 누립니다. 직장과 사업장이 형통합니다. 자녀의 범사가 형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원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일부 예배 참석하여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품고 세상을 향해 나가는 모든 성도들 개인 가정 자녀 사업 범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